잘라주세요. 안녕하세요. 흙이보배다입니다. 여러분들은 될 수 있으면 삽수 잎이나 기존의 잎을 가져가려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더 느려요. 지하부와 지상부로 나눴을 때 지하부의 양만큼 지상부도 좀 작게 해줘야 훨씬 더 뿌리 발달에 효과가 좋습니다.
어, 비율을 맞춰주란 말씀이신가요? 뿌리, 뿌리의 양과 잎의 크기나 잎장수 어느 정도 맞춰줘야.
그렇죠. 예. 그렇죠. 예. 안 그러면 잎장수만 너무 많거나 잎이 너무 크거나 하면은 얘가 뿌리를 발달하는데 갈 영양분을 오히려 잎장으로 계속 보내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잎장수를 좀 적당히, 이거는 삽목을 많이 하는 농장에서도 잎을 다 잘라요. 그러니까는 적당히 잎을 잘라주세요.
어?
이런 잎도 다 자르기 뭐 하시면은 이렇게 반이라도 이렇게 잘라주세요. 또 잘라주세요. 이런 귀 필요 없으면 잘라주세요. 자, 요 줄기는 왜 안 자르냐? 줄기는 화분에서 얘네들이 버틸 수 있도록 지지대 역할을 해줄 거예요. 그래서 줄기는 일부러 놔둔 거예요. 이건 줄기가 아니라 사실상 잎자루죠. 잎. 그러면 뿌리가 작은데 위에도 작아지니까 훨씬 더 뿌리 성장에 도움이 돼요. 이 상태로 심어줄 거예요. 그대로 이렇게 내려서. 여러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컨텐츠예요. 누가 이런 걸 이렇게 자르겠어요.
이렇게 무늬가 좋은 릴리에티에를 심지어 만 원짜리 식물도 아니고 말이죠.
예. 하지만 이렇게 해야 뿌리가 훨씬 정착이 빠르고 신엽이 이쁘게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빠른 순화를 해야지 뭐 기존에 잎 가지고 있어서 뭐 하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. 자, 지금 보시죠? 저는 흙을 꾹꾹 누르지 않아요. 아까 그 뿌리 몇 가닥 없는데 누르다가 뿌리 또 끊겨지면 그 책임은 누가 져요? 절대 누르지 마세요. 그리고 물을 주면은 알아서 흙이 자리를 잡으면서 다져져요. 지금도 지탱이 되잖아요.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? 물만 주면 돼요. 물만 처음에 살짝, 그 다음에 좀 기다려줘요. 또 한번 살짝, 그 다음에 좀 기다려줘요. 이제 쭉 해서 밑으로 물이 빠져나올 때까지. 자, 됐습니다. 아주 간단하죠? 여러분이 물꽂이를 하실 때 물에서 너무 많은 양의 뿌리를 받으면은 나중에 그 뿌리들이 다시 흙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뿌리들이 많이 죽어요. 그러니까 물에 적응한 뿌리가 흙에 적응하기는 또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의 뿌리를 받지 마시고 아까 보셨던 그 정도의 뿌리만 있어도 흙이보배다에서는 충분히 살 수 있으니까. 지금까지 흙이보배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